자, 카드팩 깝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그럼요.
오천 원 내면은 열 팩이 싸긴 싸. 근데 용족 전설 중에 하나를 공짜로 줘요.
응, 응. 용족이요?
용족 중에서 좋은 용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응, 응.
그 중에서 제가 똥카드만을 이건 뽑으면 안 된다. 노즈도르무, 오닉시아.
응.
노즈도르무, 오닉시아. 두 개밖에 없나?
노즈도르무, 오닉시아.
오닉시아. 어, 그렇게 두 개. 어, 오케이, 됐어. 오닉시아랑 아까 얘기했던 그 노즈도르무만 아니면 돼. 자, 눌러봐. 그거 뽑으면 그냥 하스 접자. 오늘 그냥 방송 없었던 걸로 하자. 방종하자 그냥. 서로 그냥 맞방만 때리다가.
아, 근데 진짜 제가 똥손이라서 왜 있잖아요. 운을 받- 기운을 받으려면 머리를 쓰다듬으라고. 기훈님의 기운을 받겠습니다. 어? 라임 조졌다.
가시죠.
Nope.
노즈도르무나 나와라 씨. 하세요. 아, 왜?
네, 아, 네.
빨리 해.
아, 네네. 아, 깔게요.
까요 까요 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이거 왜 나왔어?
기가 막히지 역시. 여러분 이겁니다. 요게 하스스톤. 이미 애원님에게 하스를 알려드리려고 왔는데 다 알려드렸어요. 이게 하스스톤이에요. 애원님, 이게 하스스톤입니다.
아니, 이거 왜 나오지?
당신은 시작할 때부터 하스스톤의 본질을 깨닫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아니, 뭐, 왜 나오지, 이게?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이런 게임이야. 잠깐, 애원님이 카드가 뭐가 있는지 봐야겠다.
어떡해. 음. 아, 어떡해. 이거 어떡해. 나 진짜.
전설이, 전설이 있긴 한가?
어, 진짜, 진짜.
그니까.
나 어떡해요?
오, 오크아트. 야, 근데 너 이것도 있다?
네. 아, 그러네요.
야, 야, 그러면 이게 중복으로 안 나와.
<laughs> 이게 왜 있지? 아,
그럼 나머지 용족 전설이 뭐 있냐면은
네. 아, 이게 뭐 있지?
얼탱이가 없네 이거.
음. 아, 예.
알렉스트라자 정말 좋은 카드야. 말리고스 정말 좋은 카드야. 이세라 좋은 카드야. 데스윙 좋은 카드야.
음. 오.
이 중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안 좋은 거 두 개만 갖고 있어 너가. 가장 안 좋은 거.
옆에 분은 누구신가요?
아, 진짜 저 운이 진짜 더럽게 안 좋나 봐.
어떻게 이러냐? 너는 하면 안 되겠다 하스 그냥. 아 진짜 어떻게 이 중에서 안 좋은 거 두 개만 나왔냐? 신기해요.
가시방석인데. <laughs>
아니야, 너가 죄송할 건 없지. 네 계정인데 뭐. 이게 아니 네 계정인데 왜 죄송해?
아, 너무 안 좋은데 진짜? 아이코. 자, 제가 네.
자, 시작합시다. 상대방 먼저 하고.
<laughs> 일단
궁금하다 어떻게 할지.
일단
일단
이걸 써서 이 멀록을 소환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을 해봅시다.
네.
동전을 써서 멀록을 내. 그 다음 턴에 뭐 할 거예요?
네.
상상을 해보자.
아, 그러네. 공격이 안 되네.
뭐가? 아, 공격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응.
그러면은 내고 공격하죠.
내고 공격하면 되는데 그 다음 턴에 할 플레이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좀 꼬일 수가 있어. 덱마다 좀 다르긴 한데 지금 그냥 턴을 넘기는 게 더 나아요.
그러면은 아, 네. 턴 좀.
음. 근데 그것도 맞는 플레이긴 해요. 상황에 따라서. 물론 저런 카드가 나오면 좀 곤란하긴 하지만 저런 카드는 효과 읽어보시겠어요?
네.
단검 속이, 단검 공개사?
내 하수인이 소환된 후에 무작위 적에게 일 피해. 그러면은 이 다음 판부터는 계속 저를 때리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나쁜 놈.
나빴다. 너무 나빠. 머머리는 나, 아, 아, 아닙니다. 나쁜 애예요.
머머리? 지금 머머리 비하신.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요, 전혀. 어떻게 해야 될까?
저는 그러면은 아, 돌진 이거 하나 내서 돌진을 써서 얘를 죽일 거예요.
와, 돌진으로 잡는다.
네, 맞죠?
야, 땡!
맞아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다시 생각해봐요. 아니, 좀만 더 생각해봐요.
왜?
아니, 카드 효과를 잘, 잘 읽어봐요. 잘 읽어봐요, 좀.
잘 읽어보라고요?
어.
<laughs> 뭔 말을 해도 다 아닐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 참신했어, 참신했어. 좋아요.
그래요?
좋은 시도예요.
음.
아니, 여기서 애원님이 맞는 플레이를 하는 게 더 신기한 거야.
네. 아, 그래요?
부담 없이 하면 돼. 부담 없이 질러, 그냥 막.
그러면 이 피해를 주고 얘를 없애버리죠?
어떻게?
이걸로 공격해서.
어, 그걸로? 오케이, 해봐요.
어, 이거를.
자, 우리 한글을 배워봅시다. 영웅 능력, 생명력 전환, 피해 이를 입히는 대신 카드를 뽑습니다.
아! 왜 말 안 해줬어요?
한국어 먼저 공부를 합시다, 그러면.
<laughs>
국어 먼저 공부하는 게 빠를 수도 있어.
음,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음, 벌써 이가 갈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니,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이게 약간 애원님이 그런 부담이 있다고 하더라, 얘들아.
음.
하스를 했을 때 실수하면 너무 뭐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부담스럽대. 이럴 때는 그냥 박수 쳐줍시다.
와.
이상한 플레이 나오면 박수 한번 칩시다, 우리. 짝짝짝. 쯔쯔쯔쯔 아니에요. 짝짝짝짝이에요, 저거. <laughs> 자, 여기서의 키워드를 말씀드릴게요.
네.
정리를 합시다. 상대방 하수인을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네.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얘를 먼저 써서 공격을 합시다.
누구를?
일단 이 자리를 죽이는 게 낫겠죠?
오케이. 그렇지. 근데 앞에 도발이 있어.
그쵸? 그쵸?
그러면 도발을 먼저 없애야겠지.
그쵸?
그럼 도발을 어떻게 없애야 될까?
도발을 죽이는 데는 돌진이 최고죠.
어? 오!
맞아요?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와!
자, 늑대 기술을 내서 먼저 돌진을 잡고, 물론 아까 같은 상황에서 아깝지만 지금은 어쨌든 교환할 수 있으니까 아깝지 않아요.
네. 그쵸? 그쵸?
교환해줘요. 그리고 얘를 누구를 잡아야 될까?
교환해주고
이거 진짜 중요해. 아니, 근데 사실 의미는 없어요.
삼 피해를 주고 일 피해를 준다. 얘요.
지금은 단검 공격 잘 잡아야 돼. 왜냐면은 얘가 나오는 게 일, 체력 일이에요.
네.
얘가 죽었을 때 이 일 골렘이 하나가 나와.
네. 네. 네.
그래서 상대방이 하수인을 막 깔 텐데 그 단검이 얘를 잡으면 이 다시 일짜리를 잡으면은 손해예요.
응. 응.
왜, 왜 손해인지는 알아요?
아.
이것도 카드 게임의 기초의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상대방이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이렇게 할 거였으니까 이걸 써서 이거 한 마리 잡을 거예요.
네.
그러면 내가 카드 하나를 써서 상대방 카드 하나를 잡죠.
네.
이러면 그냥 하나 퉁친 거예요.
음.
근데 만약에 얘가 필드 위에 있는데 상대방 카드로 죽이는 게 아니라 하수인을 깔았는데 얘 효과로 죽였어.
응, 응.
상대방 카드를 안 썼는데 하수인이 죽어버렸네?
응.
개손해.
아.
오케이?
네.
확실해요? 이해했어요?
네.
이해했어요?
네.
다시 내가 뭔 말했어요 방금? 아니 방금 한 얘기도 기억을 못하는데. 저기요 선생님, 아니 학생 학생 제 얘기 듣고 있죠 지금?
아, 미안해요. <laughs> 저, <clears throat> 네, 아, 저 보고 있죠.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보고 있습니다. 네.
하스스톤 카드 게임의 기초 일 대일 교환.
네. 네.
카드 한 장을 써서 상대방 카드 하나를 잡으면은 그냥 일반적인 교환이다.
네. 네.
그냥 뭐 그냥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냥 일반적인 교환인데, 상대방이 이런 상황에서 지금 턴을 그냥 넘겨.
네. 아, 네.
내가 물론 지금 원래 이거 할 거였지만 지금 그냥 알려주기 위해서 질게요.
네.
그냥 이번 게임은 이걸 내요.
네.
자, 체력이 다 일짜리야. 난 카드를 하나 써서 카드를 불렸어.
그러면 공격을 당해서 다 죽겠네요.
공격을 안 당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하수인을 꺼냈을 때 이 단검이 한 발을 쏴서 이렇게 맞으면은 상대방은 카드를 안 썼지만 효과로 인해서 죽었잖아요.
아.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카드 숫자 차이가 벌어나요.
그러면은 제가 먼저 쟤를 죽이는 게 맞네요.
그러면. 그렇지. 그래서 이런 카드가 굉장히 좀 먼저 죽여야 되는 우선순위 중에 하나다. 물론 상황마다 다를 수는 있어요.
음, 그쵸.
오케이?
네.
알겠습니까?
이제 알겠습니다. 일단
어.
하수인에게 이 피해를 준다. 얘를 죽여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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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 네네.
뭐 그럴 수 있어. 아니 근데 그럴 수 있는데 지금은 그리고 나서 이게 중요한 게 또 하나의 문제점이 거기에요.
네.
어그로 끌리는 하수인이 있어. 이거 잡아야 돼. 근데 지금 이걸 써서 잡으면은 다른 플레이 할 게 뭐가 있냐를 생각해야 돼.
음,
그 다음은. 먼저 잡으면 안 돼. 생각을 먼저 해야 돼. 다른 걸 뭘 해야 되나? 그 다음에 삼 마나가 남는데 그 삼 마나로 뭘 할 거냐?
아, 그쵸. 저는, 저는
어, 남는 삼 마나로 뭘 할 거냐?
이걸 먼저 쓴 다음에 한 번 더 쓸 거예요.
어, 어. 그리고 누구에게?
얘랑 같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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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
일 코랑 이 코니까.
어? 괜찮아.
그래서 얘를
오.
때릴 사람이 없네요. 아! 얘를 먼저 쓰고 얘를 써서 죽일 수 있지 않나요?
아, 근데 나온 턴에는 바로 못 때려.
아, 그래요?
어, 어, 이거 진짜 좋은 수였어요.
아, 그래요?
어, 이건 진짜 짝짝짝.
<laughs> 와, 진짜예요?
이건 박수 칩시다. 어, 이거 좋아요. 이 수는 진짜 좋- 왜냐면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해, 해보시겠어요?
네네.
그렇게?
그러면 일단 얘를 죽이고, 그리고
말한 수대로. 잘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아까 얘기한 거랑 다르잖아, 친구야. 아이, 애원님, 아까 얘기한 거랑 다르잖아.
아, 네네. 네네.
칭찬이 아닌데. 야, 야, 찌찌찌으로 바꾸라, 얘들아.
<laughs> 아, 아, 이게 아닌가요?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게 얘를 먼저 내고, 이게 악마예요, 얘가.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버프를 발라줘요.
아, 아, 그러면은,
이 데미지를 줄 때가 얘네들 줘봤자 안 죽잖아. 근데 삼 다시 오로 해놓으면은 한 번에 교환이 안 돼, 이게. 한 번에 안 죽. 그럼 이것도 때리고 이것도 때린다고 생각해봐.
음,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랑 교환이 되겠지.
그쵸.
그럼 얘는 체력이 몇이에요?
사. 뭐가요? 아, 얘 아니에요. 얘 말한 거 아니에요?
자, 다시 상대방이 지금 이 필드야.
네네.
지금 상대방 턴이야.
네.
지금 애원님이 만약에 상대방 흑마법사예요.
네. 네.
어떻게 얘를 잡아야 돼? 필드 인하수인으로? 어떻게 때려야 돼?
얘로 얘 때리겠죠?
그렇지. 근데 안 죽잖아, 그럼 얘가.
그럼 얘가 얘 때리겠죠?
그렇지. 그럼 얘 체력이 몇이야?
그러면은 삼, 이,
일!
일.
땡! 폭발!
<laughs> 미안해요.
자, 우리 숫자를 계산해봅시다.
네. 네네.
체력이 사인 애가 얘를 때렸어요.
네. 네.
그럼 삼 데미지가 얘가 때리겠지? 아니야. 채팅창 신경 쓰지 마. 지금 채팅창을 너무 신경 쓰고 있어.
음, 네네.
자, 얘로 얘를 때려.
네.
그러면 삼 데미지를 입잖아.
네.
그럼 체력이 몇이에요? 삼 데미지를 입었어, 얘가. 삼 데미지를 맞았어.
네. 그러면 일.
그렇지. 얘 체력이 일이 되겠지.
음.
이걸로 때리고 이걸로 때리면은 얘는 죽고 얘도 죽겠지만 얘가 일이 되잖아요, 체력이.
네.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교환인 거지, 이게.
네.
아까 이거 안 돼. <laughs> 뭐 하려고 그랬어, 이거?
네. 공격.
누구를? 일 데미지.
제 여자애.
예?
네.
오케이. 네, 이러면 죽을 수도 있어요.
잘.
죽겠다. 압도적이님. 야, 저 야생이다, 쟤 비겁하게. 얘들아, 여관주인 왜 야생카드 쓰냐?
아치병 인간이야.
비겁한 거 아니야?
헐.
자, 근데 여기까지 왔을 때 거의 다 버텼어.
네.
근데 우리가 한 두 턴이나 세 턴은 그냥 죽였어, 거의.
그쵸.
제대로 했었으면 무조건 이겼겠죠.
그쵸.
오케이.
저 이제 자신 있어요.
자, 이번에는 혼자 해봅시다.
네. <clears throat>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케이.
네.
자, 카드 게임의 기초.
음. 네.
일 대일 교환과
일 대일 교환과
이제 영 대일 교환 그런 거를 좀 잘 신경을 써야 된다.
네.
교환비, 교환비를 신경을 써야 된다. 오, 손패 보소. 이제 상대방 비밀이 걸렸어요.
비밀이요?
상대방 지금 사냥꾼 렉사르 머리 위에 물음표가 떠있네.
아.
종류가 정말 여러 가지거든요. 근데 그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상대방을 때렸을 때 하수인으로 때리면 손패로 올라가요.
네. 아.
혹은 상대방 본체를 쳤을 때 필드 위에 광역 이 데미지를 맞아요.
네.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때리면 돼요. 둘 중, 그러니까 둘 중 하나가 아닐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런 비밀이에요.
음.
때렸을 때 손패로 올라가거나 상대방 본체를 때리면은 내가 광역 이 데미지를 맞던가.
네. 음.
유희왕 보셨어요? 함정카드 이런 거 아시죠?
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함정카드.
아. 일단 그러면은 아직 하수인이 적으니까 이거 쓸 필요는 없죠.
응?
그죠?
아, 뭐 마음대로.
그러면 음, 이거를 써서
오, 그래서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
이것도 쓰고,
오,
칼을 다오.
그리고
오.
얘를 죽이고
자, 잠깐만. 여기서 저 카드 효과 먼저 읽어봐요. 아니 아니 효과 효과.
여길 죽. <laughs> 네.
저 하이에나 효과. 그 옆에 있는 애.
아,
야수가 죽으면 얘가 체력이 올라가.
아, 그러네.
그러면은 누구 먼저 죽여야 될까?
그러면은 얘를 먼저 죽여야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 공격력 교환, 아, 교환이 안 되네.
걔는 방금 낸 거기 때문에 애가 잠을 자고 있고.
윙, 얘, 얘로 얘로 얘를 죽이고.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근데 덫이 발동돼서 빙덧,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손패로 날라오는 거.
아,
근데 이거는 어차피 일 코스트가 손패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득 봤어요. 이득 본 거야.
네.
어.
아, 그러네.
그렇지. 쓸데없는 걸로 잘 때린 거죠, 오히려 지금은.
그쵸.
원래는 지금 같았으면 덫이 없었으면 이걸로 저는 이걸 때렸을 것 같아요. 이걸로.
음, 그쵸.
그럼 얘가 살잖아. 어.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얘가 왜,
얘가 얘로 얘를 치면 얘가 살잖아요.
네.
그니까. 근데 지금은 상대방 덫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로 친 거지.
아, 내가 이렇게, 음, 음, 그쵸.
약한 걸로 친 거지, 일부러. 내 손패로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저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렵죠?
<laughs> 네.
마, 아, 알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너무 여러 가지를 지금 알려주니까 혼란스러울 거예요.
얘로 얘를 때리고,
그렇지. 뭔 순서도 좋아요, 방금. 저거 먼저 잡았을 때 그러니까.
얘를, 얘를 때리고, 그리고 얘를 몸통으로 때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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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턴 종료할 때 아니에요. 하스스톤 할 때 항상 기본적인 기도를 해야 돼.
네.
기도.
기도.
왜냐면은 얘가 무작위로 하나 생명력을 준단 말이야.
아,
뭐를 주면 될까? 체력 일인 애가 좀 불쌍하지 않아요?
그쵸.
얘한테 기도합시다. 주기를.
제발, 제발, 제발 생명력 일 좀 주세요.
기도해요, 빨리. 오케이. 간절한 마음으로. 오케이. 됐어. 이제 눌러요. 턴 종료.
네.
이렇게!
와, 대박!
이거예요! 기도를 하면 돼. 기도를 하면 돼요.
와! 아, 진짜 기도가 먹혀요?
이게 하스스톤의 기본입니다.
오! 와, 대박!
하스스톤의 기본이에요, 이게.
와, 아, 이게 되는구나.
되지. 무조건 되지. 이게 하스스톤이에요. 하스 선수들도 그래 기도해요, 하기 전에.
오. 아, 진짜요?
항상 플레이할 때. 예. 그래서 이렇게 성공하고 나서는 한번 위협을 해줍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그럼 상대방 열받겠죠. 그럼 상대방 플레이가 흔들려, 이제.
아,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열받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근데 여기 상황에서 얘를 무시하고 얘를 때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역시.
왜냐면 개체수가 많고 내 체력은 삼십이니까.
그쵸?
그렇지.
침묵을 시킬까요?
어, 그래도 되고 아니면 뭐 마음대로 해도 돼, 지금은 뭐.
네 마법은 소용없다.
침묵을 시키고 얘를 때려요.
그리고 남는 코스트가 그렇죠?
어떻게 좀 해봐.
그래서 영능을 눌러야 되는, 이럴 때 채팅창에서 그럼 그럽니다. 서순. 서순 뭔지 알아요?
네.
뭐죠? 서순?
순서가 바뀌었죠.
그렇지. 왜냐면은 어차피 드로우 볼 거면은 드로우 먼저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거 냈어. 지금 봐봐.
아,
이거 나왔잖아. 돌진 나왔잖아. 이거 안 냈으면은 이거 내서 킬각이었잖아.
아, 그러네.
서순. 이를 채팅창에서 서순 나오죠 이제.
아, 죄송합니다. 죄송.
하스스톤의 두 번째 기본 서순.
아, 아, 네.
오케이.
음, 서순.
턴 넘깁시다.
<clears throat> 네.
자, 빙을 아까 제가 얘기했던 또 두 가지 걸렸네요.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상대방 본체를 쳤을 때 내가 광역 이 데미지를 맞는다.
네. 아,
근데 그래도 광역 이 데미지 맞아도 얘네가 살잖아요 지금. 그러면 일단은 그렇지.
근데 이거 비밀이 두 개가 떴는데.
그럼 빙덧이라고도 또 생각해봅시다. 손패로 올라가는 거. 그럼 약한 걸로 먼저 쳐야겠지?
그쵸?
약한 걸로 먼저 쳐봐요.
어,
근데 눈속임 저거는 이제 무작위로 아무데나 때려요. 일 데미지. 뭐 이거 의미 없죠. 어차피 이거.
아, 이거는 그러면은, 아, 팀킬 당했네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 다음 또 때려야죠.
또 훈련인가요?
이거.
또 훈련인가요?
근데 발동 안 하면 그냥, 그럼 발동 안 되잖아, 비밀.
또 비밀. 어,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죽이면 돼요.
오, 여기서
승리! 인성 한번 해주고, 그렇지. 완벽.
어, 진짜 좋은 거 배워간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아, 역시.
기도한, 이번 게임에서는 기도와 그리고 서순, 드로우 먼저 보는 거, 그리고 마나 코스트의 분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와, 근데 기도. 네. 네. 와, 기도. 기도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기도 중요하죠.